아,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대학로 어, 천재 연출가 어, 천연출입니다. 아이, 뭐 천 선생이 아, 뭐 대학로에 공연도 없고 요새 좀 힘든데, 천 선생이 뭐 뽕숭아 학당인가 또 차려놓고, 예, 뭐 한자성어 하나 또 소개해달라고 부탁을 하니, 어, 뭐 저 선배니까 좀 나와서 또, 예, 어, 하나씩 또, 예, 던져드리고, 예, 그러는 거죠. 음. 천 선생이 또 착하잖아요. 예, 아, 참. 그리고 뭐 저도 뭐 대학로에서 이제 공연이 뭐 많이 이루어지면은 뭐 바쁘다고 손사래, 손사래 쳤을 텐데, 뭐 일이 없어요. 일이 없으니까 뭐 그냥, 예, 그냥 왔죠. 예. 예. 그래서 뭐 뽕숭아 학당이라고 우리 뭐 구독자 선생님들에게 뭐 정보를 뭐 전달하고 뭐 이런, 예, 좋은 기능을 가지고, 어, 있다고 하니까, 예, 저도 뭐, 예, 동참한 거죠. 뭐. 예. 아, 참, 씨. 예, 아, 예. 아, 요새 좀 뭐 작품을 구상하고 있는데, 뭐, 아, 참, 요새 공연 환경이 워낙 열악하다 보니까 뭐 그렇기도 하고, 뭐, 어, 배우들도 뭐, 뭐 알바 뛰면서, 음, 공연 준비하고 이러니까 뭐 확실한 프로젝트가 없으면은 뭐 또 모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참 애매합니다. 예. 어쨌든 뭐 천 선생이 또, 음, 좋은 일 하고 또, 어, 예, 뭐 선배라고 또 일거리도 하나 주고 해서, 예, 나왔습니다. 예. 어, 천재작가 천연출입니다. 예, 예. 아, 오늘 제가 가져온 한자는, 어, 한자 성어는 일촉즉발이라고, 어, 어, 보통 드라마에서는 아주 많이 쓰이는 한자 성어이기도 하고, 어, 우리 또, 어, 드라마를 사랑하는, 예, 저 같은 천연출은, 어, 일촉즉발이라는 한자 성어를 굉장히 미덕으로 삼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 일촉즉발의 상황은 관객들을, 어, 끌어들이는데 상당한 힘을 발휘하게 돼 있죠. 어, 굉-, 아, 의미 전, 의미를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일촉즉발, 한일자에, 어, 닿을 촉자, 어, 그 다음에 곧즉자에 필발자, 예, 이렇게 네 개의 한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그렇게 뭐 어려운 고사성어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음, 이, 다면 곧 폭발한다, 예, 한, 다면 곧 폭발한다, 뭐 이런 의미인 거죠. 그대로 해석을 하면. 다시 말해서 아주 긴장감 있는 상태, 예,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 같은 아주 긴장감 있는 상태, 이런 상태를 일촉즉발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통 우리 드라마 작가들은 어, 기승전결을 맞춰놓고, 어, 이제 그 위기, 최고의 절정의 위기의 어떤 영역에 바로 이 일촉즉발의 어떤 상황을, 어, 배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제가 연출을 할 때 상당히 많이 쓰는 방법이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어, 이 한자성어를 가지고 왔고, 어, 선생님들도, 어, 뭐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면, 예, 문자 한번 쓰시면, 음, 뭐, 어, 주위에서 듣고 계신 분들이, 예, 어, 문자 쓰시는구나, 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뭐, 그, 그와 더불어서, 음, 뭐 또 천 선생이 또 요새 그 한강 대학생 사건에 또, 어, 이상하다고, 예, 관심을 많이 기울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도 작가로서 이렇게 좀 멀찌감치해서 바라보니까, 어, 관심을 가질 만한 사건이 분명히 맞고, 어, 그래서 또 첨언을 드리자면, 어, 일촉즉발의 상황이 그, 그 사건이 일어났던 그날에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한자성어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촉즉발이란 사건이 발생하기 전 아주 아주 초긴장 상태를 얘기하는 건데, 예, 그날 분명히 어떤 사건이 있었잖아요. 어. 예, 그 한 사람의 생명을 어쨌든 앗아갔고, 음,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그 사건 안에는 일촉즉발의 상황이 반드시 존재했을 것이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예, 계속 관심을, 예, 띌 수가 없는 거잖아요. 뭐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뭐 이게 작품 세계로 따지면 사실 와, 굉장히 좀, 음, 어마어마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리고 뭐, 음, 이 사건에서, 어, 우리는 분명히, 어, 일촉즉발이라는, 음, 상황을, 에, 어, 분명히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예.